삼성전기를 한번 볼게요. 삼성전기도 황 대표가 한 두 번은 언급했었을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요 가격대가 상당히 의미가 있죠. 이렇게 여기, 예, 그리고 여기도 약간 의미가 있고요. 이렇게, 그죠? 에, 이 얘기는 삼성전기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이렇게 고가를 형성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잠깐 올라왔다가 멈췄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저가를 높여가고 있죠. 이렇게 그러다가 한번 쭉 올렸다가 일 차적으로 여기를 지지했었어요. 그죠? 이 차적으로 여기서 지지하고요. 요번에 밀렸는데 여기를 깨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성전기는 이 영역, 그죠? 이 영역으로 나눠지면서 예, 여기를 이렇게 가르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여기를 이렇게. 에, 그러니까 지금 저점이 십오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 같고, 에, 의미 있는 자리에서 멈추고 이렇게 높은 음자리를 발생하면서 위쪽으로 들어가려고 애를 쓰고 있죠. 에, 그 전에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다가, 즉 우하향으로 추세를 쭉 이렇게 밀고 오다가, 에, 오늘에서야 이제 머리를 이렇게, 에, 위쪽으로 의미 있는 자리에 멈췄죠. 이렇게, 그죠? 여기가 이제, 에, 이렇게 지지하자고 맞물린 자리죠. 이렇게 이렇게 맞물린 자리죠. 예, 이렇게 멈추고 이제 고점이 요렇게 낮아지다가 낮아지다가 요렇게 머리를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당분간은 요런 식의 파동이 있으면서, 에, 한 십팔만 내지 십육만 원까지 열리니까 당분간은 우상향으로 이렇게 파동을 쳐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넥자리가 하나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이탈하면 안 되겠죠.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지지와 저항의 교차점이니까요. 자, 이런 점이 한번 참고사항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좀 더 멀리 떨어져서 잠깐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내려온 대추세선 있죠? 네, 그러니까 올라오면 이렇게 부딪히는 라인이니까 여기가 한 십팔만 오천 원 정도 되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우상향으로 파동이 치어나갈 가능성이 높다. 자, 요거를 이제 그, 요거를 다시 한번, 예, 여기를 일봉에서 보게 되면 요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지지를 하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지지하자는 교차하고, 예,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밑에 돌던 주가가 저점을 꾸준히 높이면서 여기를 돌파시키죠. 예, 그리고 나서 이 지지하장을 깨지는 않죠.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삼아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예, 만약에 올라와서 대트렌드 이렇게 부딪힌다면 이렇게 수렴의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든, 아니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든, 아니면 그대로 뭐 솟구치든, 어쨌든 여기가 매우 중요하고, 여기 저항은, 여기 저항은, 여기 저항은 강한 지지로 바뀌어놨기 때문에 기준으로 삼기에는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래서 십오만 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는 흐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자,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툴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